네, 안녕하세요. 대한테크볼협회 소속으로 이천이십일 년 테크볼 비치 아시안게임 출전권을 따낸 국가대표 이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대한테크볼협회 채널에서는 신개념의 스포츠인 테크볼, 이 테크볼의 홍보와 저변 확대를 위해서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테크볼이 뭔지, 왜 이렇게 유럽 사람들, 해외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지, 그리고 테크볼을 어떻게 배우는지, 그리고 경기를 하는 모습, 이런 다양한 컨텐츠로 앞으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테크볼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함께하고자 테크볼을 아예 모르는 저의 후배 게스트를 한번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야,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준석 오빠와 함께 대한테크볼협회 유튜브 촬영을 진행하게 된 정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혜윤이가 사실 스케줄이 굉장히 바빠요.
아, 맞죠.
네, 뭐, 뭐 강아지 산책, 어, 뭐 쇼핑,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바쁜데 귀한 시간 내줘서 고맙고, 네, 저랑 혜윤이가 오늘 첫 촬영이다 보니까 긴장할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어, <laughs> 좋아. 이제 할 건데 혜윤이 이제 테크볼 스포츠니까 운동 좋아하는 거 있어?
어, 잘 하지는 못하는데 보는 거는 배구나 축구 이런 거 좋아해.
응. 어. 한 적은 없고?
한 적은 없지.
탈락!
<laughs> 탈, 탈락.
음, 장난이고 어. 아, 어차피 우리는 어, 제로 베이스부터 열심히 배울 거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자. 알겠지?
그치, 나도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한번 열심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
좋아, 좋아. 준비됐어?
어, 준비됐어. <laughs> 근데 오빠, 그 전에 유튜브 하면은 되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런 거 하는데 우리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치? 우리도 이제 구독자는 빵명이어도 어, 그런 거는 해야지, 그지?
할 건 하고 가야지.
그치? 오빠 좀 생각한 게 있어.
어, 어떤가?
어, 혜윤이 이렇게 헤딩 해봤어?
아니, 안 해봤지.
안 해봤어?
응.
좋아. 내가 어깨로 구독과 좋아요를 해서 넘겨줄 테니까 혜윤이가 알림 설정하면서 헤딩으로 아무데나 해도 돼.
음, 오빠한테 해도 돼?
어, 나한테 해도 되고, 어, 뭐 어디든 해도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
어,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
구독과 좋아요. 오케이. 오, 좋았어. 어, 앞으로 어, 이걸로 한번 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멘트 잘해보자.
좋았어?
알겠지?
점점 하면 좀 늘겠지?
늘겠지? 좋아, 좋아. 근데 혜윤이가 원래 되게 미인인데 오늘 좀 옷을 더 뭐 이쁘게 입어서 그런지 좀 미모가 더 사는 것 같아.
어, 맞지?
어, 내가 거짓말은 잘 못하는데 티 많이 났지?
<laughs> 맞아. 거짓말 못하지.
저희 테크볼의 흥행과 발전을 위해서 엑스엔 스포츠에서 우리 트레이닝복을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박수!
와, 박수.
네, 엑스엔 스포츠 관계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나도 어렸을 때부터 유니폼 같은 거 되게 많이 입어봤는데 편안한 거는 진짜 당연하고 뭐 이 재질이나 이 안감 같은 게 되게 편한 것 같아. 좀 어때?
어, 그니까 되게 시원하고 그리고 핏도 되게 이쁜 것 같아.
응. 그지, 그지. 어, 잘 어울려.
어, 고마워. <laughs>
<laughs> 되게 좋아하네. 오케이. 자, 이제 우리가 옷도 소개를 했으니까 한번 이제 들어가 봅시다.
아, 그럼 오빠, 나 진짜 궁금한데 <laughs> 테크볼은 도대체 어떤 스포츠야?
어. 그치. 어, 테크볼 일단 뭔지 알고 들어가야지, 그지?
응, 그치.
일단 테크볼은 기본적으로 공을 가지고 하는 볼 스포츠야.
음.
그래서 이렇게 특수 개발된 곡선형 테이블에서 공을 주고받으면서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스포츠야.
어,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네?
그치? 남녀노소.
노소.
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스포츠로 <laughs> 일단 테크볼은 기본적으로 축구를 기반으로 만든 스포츠라서 어, 팔을 제외한 온몸을 사용해서 세 번의 터치 안에 상대방 코트로 넘기면 되는 그런 진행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어, 그 되게 어려울 것 같아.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 알려줄 테니까 해볼 수 있어. 어.
음, 좋아.
그리고 경기 인원은 일 대일로 하는 일 인제 경기, 단식 경기가 있고 이 대이로 하는 복식 경기가 있어. 혜연이가 나중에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실력이 오르면 이제 이 대이 경기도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그치. 오, 자신감 좋아.
<laughs> 또 한다면 하는 사람.
오, 자신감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열심히 해서 그런 대회도 나갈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간단한 준비할 것들은 지금 혜윤이가 신는 것처럼 이런 편한 운동화나 내가 신는 이런 풋사라, 그리고 공은 이런 테크볼이 정식 공이 있기는 있어.
음.
사이즈는 축구공이랑 오오 사이즈로 똑같은데 재질이랑 특히 이 볼의 압력이 좀 달라서 좀 말랑말랑해. 한번 만져봐.
아, 그래?
어.
어, 되게 말랑말랑하다.
그치? 아까 헤딩할 때도 좀 안 아팠지, 그지?
어, 아, 이걸로 한 거구나.
이걸로 한 거였어.
아.
어. 어. 근데 기본적인 동작을 하거나 그냥 즐기는 수준에서 할 때는 이 축구공으로 해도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
어, 축구 선수들도 그냥 게임으로 간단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
오. 혜연이 이 테크볼 테이블 보면 좀 어떤 스포츠랑 좀 비슷할 것 같아?
어, 나는 처음 봤을 때 되게 탁구대랑 비슷해서 탁구라고 생각을 했어.
그치, 맞아. 또
그리고 또 공 보면 축구 같기도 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 똑똑이. 어, 똑똑이.
맞아.
아. 이게 사실 이 테이블은 탁구대랑 굉장히 비슷하고 대신 탁구랑은 사용하는 부위는 또 완전히 달라.
음, 다르지.
그치? 대신 축구랑 사용하는 부위는 되게 똑같은데 또 경기 방식이나 구성은 또 완전히 달라.
음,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개성이 강하고 독보적인 스포츠 같아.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치? 이런 테이블에서 몸을 가지고 하는 스포츠를 구독과
못하는 거 쓰고 싶은데. 구독과 <laughs> 시작.
할게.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어렵냐 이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